안녕하십니까, 안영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합격에 도움이 되는 민법판례 36번째 입장이고요. 제3자 명의의 저당권 등기의 효력에 관한 판례입니다. 이 판례는 요 저당권이 전세권으로 바뀔 수도 있고요. 가등기 담보로 바뀔 수도 있고 양도담보로 바뀔 수 있다는 거 좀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요. 사실관계는 이렇습니다. 좀 재밌어요. 자, 갑이라는 사람이요, 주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을과 만나가지고 매매 계약을 했고요. 또 을로부터 매매 대금을 계약금, 중도금, 잔금 나눠서 받기로 했는데 중도금까지 잘 주더니 잔금을 안 줘요. 약속한 날이 지났는데. 그래서 갑이 을을 그런 거죠. 야, 이 자식아, 너 주기란 날이 지났는데 왜 잔금을 안 주냐 그랬더니 을이 뭐라 그러냐면 지 돈 없대요. 세상에서 <laughs> 제일 무서운 사람이 돈 없는 사람이고요. 돈 없으면 솔직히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갑이 을한테 아니 돈도 없는데 왜 이 건물 샀냐고 라고 방방 뜨니까 을이 글쎄 말입니다. 남 얘기하듯이 하더란 말이죠. 솔직히 우리가 건물 같은 거 팔 때는 다 돈이 필요해서 파는 거잖아요. 그래서 갑이 어떻게 해요? 퍽퍽한 거죠. 근데 을이 어느 날 어떤 얘기를 하냐면 갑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제가 돈도 없이 건물을 사서 죄송한데 다행히 병이 이 건물을 대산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건물을 병에게 팔면 병으로부터 매매 대금을 받게 되고 요 매매 대금을 받으면 잔금을 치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더란 말이죠. 그래서 갑이 그럼 빨리 그러라고 그랬더니 을이 뭐라 그러냐면 병이 저를 못 믿어 하니까 먼저 저한테 이전 등기부터 먼저 해주십시오. 이전 등기부터 해주면 팔고 돈 받고 잔금 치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완전히 사기꾼 냄새가 풀풀 나는 거죠. 그래서 갑의 입장에는 딜레마인 겁니다. 요 잔금을 빨리 받고 싶기도 하고, 근데 돈도 안 받았는데 등기해줬다가 돈 뛸까봐 걱정인 거죠. 그래서 갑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요 을한테 이전 등기를 해주기 전에 요 건물에다가 요 잔금 채권을 피담보 채권을 해서 저당권을 설정하고 등기해주면 안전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문제는 자기 옆으로 소유권 등기가 되어 있으니까 저당권 설정 등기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정, 부부입니다. 다시 말하면 처, 부인, 정 앞으로 저당권을 설정을 하고요. 그리고 갑에서 을로 뭘 해줬냐면 이전 등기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이놈이 역시나 병한테 팔아먹고 돈 갖고 뭐죠? 튀어버린 거죠. 그래서 갑이 참 다행이다 싶어가지고 요 처 앞으로 설정된 저당권을 근거로 해서요, 경매를 해달라고 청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누가 문제가 된 거죠? 병이 문제가 된 거죠. 왜냐하면 만약에 요 정의 저당권이 실행되는 바람에 경매가 되면 병은 소유권을 뭐하게 되죠? 박탈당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병과 갑 간의 재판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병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지금 갑이 을에게 잔금을 받을 뭐가 있는 거죠? 채권자고, 을이 뭡니까? 채무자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당권 설정자는 채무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제3자일 수도 있어요. 요 제3자가 저당권 설정자라면 우리가 보통 이 사람을 뭐라 그러냐면 물상보증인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채권자와 저당권자는 같아야 돼요. 왜냐하면 부종성, 수반성 때문에. 채권이 주된 권리고 저당권은 종된 권리다. 채권이 없어지면 저당권도 없어지고요. 채권이 이전되면 저당권도 쫓아가야 되니까 채권자와 저당권자는 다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병이 이런 주장을 하는 거죠. 채권자와 저당권자는 같아야 되는데 채권자가 아닌 제3자 정, 부인의 명의로 이루어진 저당권 등기는 무효다. 따라서 이러한 경매 청구는 허용될 수가 없다라고 병이 주장을 하게 됩니다. 요거에 대한 우리 법원의 답변입니다. 일단 원칙적으로 병의 주장이 맞다는 겁니다. 채권과 그를 담보하는 저당권은 담보물권의 부수성, 이게 뭐냐면 부종성, 수반성을 줄여서 부수성에 의하여 원칙적으로 그 주체를 달리할 수가 없다. 다시 말하면 채권자와 저당권자는 같은 사람이어야 하므로 원칙적으로 제3자 명의의 저당권 등기는 무효다. 이런 얘기죠. 다만 예외가 있다는 거예요. 채권 담보를 위하여 저당권을 설정하는 경우 제3자 명의로 저당권 등기를 하는 데 대하여 채권자, 채무자, 제3자, 여기서 뭐죠? 갑과 을과 정이죠. 사이에 합의가 있었고, 이게 첫 번째 요건이고요. 나아가 제3자에게 그 채권이 실질적으로 귀속되었다고 볼 수 있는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 지금 정은 누굽니까? 처죠. 와이프죠. 다시 말하면 형식적으로는 남편인 갑만 잔금의 채권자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놓고 보면 누구도요? 정도, 부인도 실질적 의미에서 뭐인 거예요? 채권자인 거죠. 이런 두 가지 요건을 갖추게 되면 제3자 명의의 저당권 등기도 유효하다라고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실을 들어보죠. 자, 지금 요 잔금을 담보하기 위해서 부인명으로 저당권 설정 등기를 했잖아요. 채권자는 누구죠? 갑이죠. 자, 일단 채권자와 저당권자가 불일치돼 있어요. 그죠? 그렇지만 첫째, 저당권 등기는 유효한 거죠. 왜냐하면 갑, 을, 정 3자 간에 뭐가 있었어요? 합의가 있었고, 요 청은 실질적인 의미에서는 잔금에 대한 뭐예요? 채권자로 볼 수가 있는 것이니까 요 정합이 이루어진 저당권 등기는 뭐 한 거죠? 유효한 거고요. 따라서 요 저당권에 기한 경매 청구는 정당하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인 거죠. 자, 정리해보자. 자, 채권자와 저당권자는 같은 사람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제3자 명의의 저당권 등기는 원칙적으로 무효입니다. 다만 3자 간의 합의가 있었고요. 또 실질적 의미에서 채권자도 제3자도 채권자로 볼 수 있는 경우는 제3자 명의의 저당권 등기도 유효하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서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